샬롬, 우리 미취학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될 임찬미 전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지냈나요? 우와, 멋져요. 자, 그럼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멋지고 씩씩하게 돌아다니지 않고 바른 자세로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예배드릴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 온몸으로 찬양 드렸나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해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어요예요. 그럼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성경 구절을 빨간색으로 된 부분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럼 쫙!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신명기 17장 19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말씀 듣기 전에 먼저 그림을 살펴볼까요? 친구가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나요? 맞아요. 재미있는 장난감, 맛있는 간식, TV, 핸드폰을 가까이 하고 있네요. 그럼 저기 멀리 있는 저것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이 저기 멀리 떨어져 있네요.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한 주 동안 무엇을 가까이 했나요? 그림 속 친구처럼 재미있는 장난감, 맛있는 간식, TV나 핸드폰을 가까이 했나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을 가르쳐 준대요. 8월 주제는 복이에요. 복은 어떤 것일까요? 돈이 아주 많은 부자가 복을 받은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을 받은 사람들일까요? 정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래요. 우리 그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배워볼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약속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앞으로 우리가 차지하고 살아갈 땅에서 만약 왕을 세우고자 한다면 그 왕은 반드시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지 말해주었어요.
이스라엘 왕은 너무 많은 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말은 적들과 싸울 때 필요해요. 많으면 많을수록 싸움에서 쉽게 이길 수 있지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말을 많이 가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을 사러 애굽에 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튼튼하고 좋은 말을 사려고 애굽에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애굽의 우상도 가져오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들을 가까이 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왕은 말을 사기 위해 애굽에 가면 안 돼요. 말을 갖기 위한 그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해요. 이어서 모세는 또 말했어요.
많은 아내를 두어서도 안 되고 은과 금도 많이 가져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가질수록 더 많이 갖고 싶은 욕심이 생겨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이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짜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또다시 말했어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른쪽, 왼쪽으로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걸으면 오랫동안 나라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 바로 앞부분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아멘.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보관하고 있는 이 성경책을 받아서 매일 읽고 날마다 따라 쓰고 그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말씀을 평생 옆에 가까이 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경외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고 주인으로 모시는 마음을 말해요. 하나님보다 첫 번째가 되는 것은 없어야 해요. 많은 말을 가지거나 많은 아내를 두거나 은과 금을 많이 가질수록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행동하는 것이 진짜 복이에요. 왕은 항상 어떻게 하면 나라가 강해질까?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가 오랫동안 평안할까 고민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 모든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말과 아내, 그리고 은과 금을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신 것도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말, 아내, 금, 은이 많으면 말씀을 멀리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 말씀은 왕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똑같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백성들에게 복을 주세요. 짜잔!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보았던 그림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보다 재미있고 멋진 장난감을 갖고 싶다고 부모님께 조르고 있지는 않았나요?
오늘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이제는 장난감 대신 이렇게 짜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나와 가장 가까이에 두고 날마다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워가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과 같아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은요, 욕심도 많고 하나님보다 첫 번째로 사랑하는 것들이 많을 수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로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가길 소망해요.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따라갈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손나팔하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잘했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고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매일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에요. 친구들은 지금처럼 주일마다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지요. 하지만 주일뿐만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어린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친구예요. 오늘부터 집에서 성경책을 스스로 읽거나 부모님과 함께 읽기로 다짐해요. 말씀을 가까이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가까이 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구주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